반갑습니다. Dream Farm입니다. 제가 모종을 심은 지 40일쯤 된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모종이 처음에 올 때 흔히 말하는 늙은 모종이 왔습니다. 늙은 모종에 방아다리에 꽃이 폈고, 그리고 1분지에서 꽃봉오리가 맺어가지고 그지 뭐 꽃이 3개일 정도로 그렇게 왔습니다. 그래도 저는 그 꽃을 따지 않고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렇게 하는 이유는 키를 짱짱하게 키우려고 했고, 봄 재배는 저희가 지금 하우스 아니기 때문에 3월 달에 심어도 5월, 6월 한 3개월쯤 되면은 키가 뭐 제 키만큼 큽니다. 그래서 그렇게 안 키우고 키를 낮게 키우고 막 절간을 제가 인위적으로 짧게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저들 알아서 짧게 하기 위해서 제가 꽃을 안 딴 이유고요. 꽃을 안 따면 나중에 키도 저절로 작아서 조절되고, 방아다리가 미리 그때 꽃이 펴왔기 때문에 방아다리가 쭉쭉 크지 않고 짧게, 지금 보시면 저 이거 작은 뼘으로 이렇게 한 뼘 되고 뭐 한 뼘도 안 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꽃을 달았고, 꽃을 달무로 해서 옆에 이게 보시면 순이 발달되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그 꽃이 고추로 이렇게 맺어서 고추로 영양이 가고 하기 때문에 순에 갈 세력이 없기 때문에 뿌리 발달해야죠. 맺은 고추 키워야죠. 그래서 그 순이 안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뭐 별도로 순 작업할 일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어쩌다가 순이 전혀 안 나오는 건 아니고 뭐 조금 괜찮은 잎이 여기서 크니까 큰 잎에서는 이게 순이 조금 다른 데보다 길었고, 작은 잎들에서는 이렇게 순이 뭐 커지 뭐 1cm도 안 되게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뭐 굳이 뭐 일부러 딸 필요가 없겠죠.
여기도 보면 순이 이것밖에 안 됩니다. 이런 것까지 뭐 막 따고 다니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. 뭐 엄청 한가하고 뭐 고추 몇 개 안 심어서 고추만 쳐다보면 뭐 생기다만 순까지 다 따겠지만, 그렇게 농민들은 뭐 농사가 고추모를 많이 안 심어도 그렇게까지는 할 시간이 없잖아요. 그래 혹시나 뭐 고추 순이 나와도, 물론 이걸 보시면 어제는 뭐 이렇게 간혹 뭐 여기서 큰 순이 달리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처음부터 예를 들어서 꽃을 따고 맺은 고추를 다 땄다면 방아다리가 쭉쭉 뻗고 여기 사이에서도 순이 굉장히 여기 본지처럼 계속 여기서 이파리마다 순이 다 나왔을 거예요. 그렇게 하면 너무 영양생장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, 꽃을 너무 늙은 모종이 왔다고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늙은 모종이 일부러 좀 제대로 키울 수 있는 농가들은, 저희 같은 농가들은 고추모를 육모장에 주문을 해서 키워도 바짝만을 해놓고 나무가 좀 경화되도록 좀 기다립니다. 왜냐하면 너무 어린 걸 심으면 뿌리 활착도 늦고 뿌리도 그 세력이 약하고 너무 세근밖에 없어서 좀 더디기 큽니다. 그래서 뿌리를 많이 해서 포트에 뿌리가 좀 엉길 정도로 하고 뭐 또 미리 할 수 있는 침지 같은 것도 하고 두둑을 흠뻑 적셔 놓는다든지 이런 작업을 하고, 육모장에 미리미리 한번 둘러보셔서 모종을 조금 자기가 모종 상태를 보면서 정식 날짜를 다시 잡아서 제대로 가져오셔서 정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조금 늙은 묘종 심었다고 걱정하시는 분들 꽃 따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전체가 이것밖에 안 됩니다. 고추모가 이래도 고추는 다 짱짱하게 다 달렸고, 자세히 보면 고추가 지금 다 달렸고, 거기에서도 그 위에 또 꽃봉오리들이 또 다 분지마다 다 맺어 있고 이상 없습니다. 이렇게 그리고 또 이 나무는 보면은 이쪽 여기가 방아다리인데 방아다리 한쪽이 도태되고 한쪽이 이렇게 발달하여 이쪽 분지만 두 개가 제대로 되고 이쪽은 거진 도태되었네요. 그러면 여기는 나중에 결국엔 도태됩니다. 그러면 그러면 이 분지에서 여기를 방아다리라 생각하시면서 이 가지는 이쪽으로 저쪽 가지는 저쪽으로 이렇게 유인을 하면서 키우면 또 이 나무는 또 밸런스가 맞겠습니다. 이런 점 저런 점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봐주시고 제가 고추 농가에 도움되는 말씀들을 올릴 테니 계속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